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영상을 알려드릴 준이네농장티비의 박용진입니다. 저번 주 영상이 오늘 올라간 거 아시죠? 원래는 저번 주에 편집을 다 했는데 무슨 문제가 생겼는지 계속 실패했어요. 뭐 살다 보면 이럴 때도 있는 거죠. 그럼 오늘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는 사과나무입니다. 여기 보시면 사과 열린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아이고야, 아 거미 붙었네. 생각보다 많이 자랐는데요. 여기서 보시면 사과가 보입니다. 근데 왜 거미줄이 붙어 있었지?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. 야. 오, 그래도 올해는 좀 오래 달리긴 하네요. 과연 얼마나 유지될지 기대하겠습니다. 이제 파프리카랑 오이랑 참깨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고추입니다. 못 알아볼 정도로 많이 자랐는데요. 이야, 생각보다 마-, 잘 자라고 있네요. 이야. 여기는 파프리카입니다. 오, 이제 파프리카 형태가 보이기 시작하네요. 뭐 이건, 이야, 여러분, 이건 참깨인지, 아, 이거 참깨인가 한 것 같네요. 뭔가 참깨처럼 보여요. 이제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건 토마토입니다. 오, 토마토도 생각보다 잘 자랐는데요. 저, 여긴 아예 빨간색입니다. 오, 여기 가지도 오늘 따줘야 될 게 좀 있네요. 이야, 역시 시간이 지나면 다 이렇게 됩니다. 이제 다른 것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건 상추입니다. 당귀는 더 없습니다. 이야, 상추가 잘 자랐네요. 음, 저쪽은 오이하고 저기 뭐냐, 어휴, 오이하고 참외가 있는, 아니 오이하고 호박이 있는데요. 음, 아직 호박은 알 수는 없고, 음, 오이는 좀 보이기 시작하네요. 여기는 고구마인데, 음, 풀이 좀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뭐 양호한 편입니다. 이제 마지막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고구마 연장입니다. 어, 여기도 풀이 좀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괜찮은 거죠. 어? 아, 근데 잎이 이렇게 된 거 보니까 병든 것 같네요. 아유, 뭐 어쩔 수 없죠. 이건 원래 처음에는 실패하면서 성공하고 그렇기도 하잖아요. 옆으로 보시면 여기는 수박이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요, 오, 제법 크지 않았어요? 이 정도면 잘 자랐다고 봐요. 오, 연속으로 나 있, 연속으로 나는 것도 있네요. 음, 저, 이제 참외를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. 이건 참외입니다. 오, 참외도 이제 형태가 드러나기, 이미 형태가 드러났네요. 아, 아직은 노랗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자랐다고 봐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